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죠. 무거운 빚을, 우리에게 무거워졌던 어깨를 짓눌렸던 그 빚을 돈이 아니라 말 한마디로 갚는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말의 힘이 그만큼 크고 강하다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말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은 어떻게 나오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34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말은 우리의 마음의 표현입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이 표현되고 드러나는 것이 말이죠. 오늘 본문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의 그 권위에 도전하는 바리새인들과의 논쟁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려 평생을 어둠과 그 침묵 속에 갇혀 살던 한 사람을 고쳐주시죠. 귀신이 떠나가자 그 사람의 눈은 밝아져서 앞을 보게 되고 또 입이 열려져서 말을 하게 됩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의 이 현장에 함께 있던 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 무리들은 전율을 하게 되고 이렇게 깜짝 놀라서 말을 합니다. 이분이 바로 그 다윗의 자손 메시아구나. 그 메시아가 아닌가 하며 서로 이야기를 하죠. 이런 기적을 경험하면 당연히 이런 궁금증이 생기고 그들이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의 현장에서 아주 냉소적으로 반응하는, 또 그 비난을 넘어서 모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성경을 가장 많이 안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이죠. 그들은 기적을 보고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건 분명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 걸 거야 라고 하며 많은 사람들이 듣도록 그 앞에서 말을 하고 비아냥거리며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역을 왜곡하게 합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신적 권위를 부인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악의적으로 말한 것입니다. 의도적인 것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앞 문맥인 마태복음 12장 9절에서 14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칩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했다고 말을 하죠. 그래서 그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이 기적의 현장 속에서 바리새인들의 그 마음의 소리가 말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말은 마음의 표현으로 그 사람의 말을 자세하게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렸다고 공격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논리적으로 반박을 합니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서로 서로 분쟁하는 그 나라가 온전히 설 수 없다라는 그 말을 통해서 반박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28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하나님 나라에 이 땅의 도래를, 이 땅에 온 것을, 이 땅에 임한 것을 선포합니다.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의 이 의미는 사탄의 그 권세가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증거이자 표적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내려오신 메시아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권위를 가지고 말씀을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현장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현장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탄의 일인가? 사탄의 일이라고 왜곡하고 공격을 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의 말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고 그들이 어디에 속해 있냐? 사탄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아주 강하게 경고하시는데 30절에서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을 모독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는 아주 큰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실수할 수 있죠. 우리도 또 우리의 무지함을 통해서 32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어떻게 해요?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죠. 세 번 부인하죠. 그 부인하는 큰 죄를 범하기도 하고, 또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된 교회들을 핍박하는 아주 큰 죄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또 예수님의 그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 또한 복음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성령의 거듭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실수할 수 있고 잘못을 저질러서 큰 죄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자를 거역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죄에 대해서는 성령의 거듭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그 이후에 죄사함의 고백을 하면 이 죄에 대해서는 사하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경고하냐? 성령의 거듭남을 받고 성령 충만한데 성령을 모독하고 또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고, 또 심판날에 반드시 정죄함을 받는다고 예수님께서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모독하고 또 말로 성령을 거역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모독한다는 것이 그냥 단순히 실수를 해서 또 이러한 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과 같이 어떻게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그 사역들을 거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구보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군사적으로 또 정치적 차원에서 그 당시의 나라들을 뒤집어 엎는 것이었어요. 해방자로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왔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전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생각을 하지도 못하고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고 외면하고 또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 것인가 고민하고 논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의 역사에 대해 결코 무지하지 않았어요. 구약 성경에도 그 성령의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역사했던 그 수많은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 또한 그들도 사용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27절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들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선 그런 적용을 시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의 마음 그 깊은 속에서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그 예수님 자체, 그 예수님 메시아라고 하는 그 예수님을 거부하려고 하는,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34절 35절 말씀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36절 37절 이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예수님은 열매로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말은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영적인 소속이 어디인지 드러내고 믿음의 진실성 또 진정성이 어디에 있는지를 드러내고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보여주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둠에 있는지 밝은 빛에 속해 있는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말, 믿음의 말, 진리의 말을 한다면 그건 우리 안에 예수님을 구원자, 메시아를 믿고 또 나의 왕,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삼으며 인정하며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에 육신이 돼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고 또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시간, 찬양하는 그 시간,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 또한 우리의 입술에 시인하는 믿음의 언어, 믿음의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과 성령을 지속적으로 거부하고 또 악의적으로 거역하며 교회가 하는 일에 사사건건 트집잡고 비난하고 또 다른 성도들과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고 험담하고 비난하며 또한 거짓을 도모하고 상처 주는 말을 지속적으로 계속하면 분명히 그 사람은 어두움에 속한 자일 것입니다. 또 어두움에 사로잡혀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곳에 속한 사람인지 우리의 말의 언어를 통해서 드러나는 줄 생각하고, 우리가 어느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는지 사탄의 나라에 속해 있는지 늘 생각하면서 우리의 언어의 습관을 믿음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의 언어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한 그 은혜들을 누리면서 살아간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말이 마음속에서 나오는 말인데 그 마음 지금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하여 예수님을 드러내고 성령의 사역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말, 믿음의 언어를 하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성령을 모독하지 말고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면서 선한 열매를 맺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말의 언어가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상처를 주고 또 지속적으로 악한 말을 해서 교회를 또 우리의 목장 안에서 그리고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적은 없었는지 주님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을 믿음으로 확신하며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셔서 거룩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기 원하오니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오늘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모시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에 속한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의 통치함을 받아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거룩한 역사를 인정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모시고 통성으로 뜨겁게 기도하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